안녕하세요. 어저께는 추석 명절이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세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추석 다음날 오늘은 이제 아는 일행들이 지금 남한강에서 낚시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하루 낚시를 지금 가고 있는데요. 그 뭐 오늘 길이 안 막힐 줄 알았는데 오늘도 뭐 길이 막히네요. 지금 덕소를 지나가고 있고요. 길이 막혀서 지금 서서히 가고 있는데 지금 촬영을 잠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하여튼 남한강에서 오늘 하루 뭐 붕어들이 좀 나온다 그러니까 거기 가서 뭐 오늘 하루 할 거고요. 이따가 남한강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 남한강 여주보 상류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예, 일행분들 저 앞에 이렇게 낚싯대를 편성을 했고요. 낮에 붕어들이 좀 나오는데 뭐 씨알은 뭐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어저께는 밤 낚시는 그냥 낱마리 수준이고 좀 낮에 좀 입질이 좀 들어온다 그러네요. 이 옥수수, 여기 지렁이, 지렁이 입질에, 지렁이 입, 입질이 좀 많이 들어온다 그러는데 오늘 한번 낚시를 하면서 지렁이도 한번 쓸 겁니다. 여긴 여주보 상류. 저희가 이제 자연붕어 낚시 여행 이십팔 일 날 여기서 이제 낚시 모임을 좀 하기 때문에 이 장소는 정확히 제가 죄송하지만 말씀 못 드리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실 겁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여기 캠핑, 캠핑도 가족들이 이제 캠핑도 많이 하고 그러는 곳입니다. 여기가. 예, 여기 보면 좋은 곳이죠. 뭐 여기도 낚시를 한번 편성을 해보겠습니다. 낚싯대를.
이쪽에 이제 일행들이 어저께 들어와서 앉아 있어 갖고 지금 붕어 확인차 지금 왔습니다. 우리 일행이 지금 낮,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조용히. 쓰레기를 고생하셨습니다. 쓰레기 봉지를 이렇게 사갖고 와서 남이 버린 쓰레기 다 줍고. 백마씨 고생하셨어요. 저기 놀이터, 우리 놀이터인데, 낚시 우리 놀이터인데 지금 쓰레기들을 안 버리고 가시겠지만은 물론 좀 낚시인들 우리 여기 오셨으면은 쓰레기를 좀 안 버리셨으면 합니다. 이 주위에 있는 쓰레기, 우리가 지금 뭐 자랑은 아니지만 백 미터짜리 봉지 몇 개 사갖고 와서 지금 쓰레기를 지금 줍고 모아놓고 있습니다. 나갈 때 저 큰 길에도 내다 놔야죠. 오늘 저기가 제 자리입니다. 낚싯대 편성을 다 하고요. 이제 저녁을 먹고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방금 전에 옆에 우리 일행이 한 수를 걸어 올렸는데 저도 한번 해배, 아, 해봐야 되겠죠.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낚싯대를 다 피고 좀 낚시 저녁을 먹고 좀 낚시를 하려고 그러는데 또 생각 외로 또 비가 오네요. 예, 좀 잠비가 좀 와서 분위기는 좋습니다. 예, 수상 스키 이 배가 지나가서 좀 물이 좀 출렁출렁 거리고요. 지금 분위기는 뭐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낚싯대 여섯 대를, 여섯 대를 지금 펴놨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동원작지, 그리고 봉돌은 이제 친환경 나노추는 좀 계속 쓰는 거고요. 이제 바늘은 여기 한 칠 호에서 구 호 사이, 남한강이니까 그 정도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원줄은 삼 호, 낚싯대 여섯 대, 지금 먹이는 옥수수, 지렁이 그 두 종류로 지금 쓸 겁니다. 밑밥은 뭐 낮에 조금 아까 낚싯대를 펴놓고 조금 줘놓고요. 그 옥수수랑 지렁이 그 두 종류로 오늘 밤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추석 연휴를 맞아서 조사님들이 좀 이쪽 저쪽 많이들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건졌습니다. 찌 올려. 오, 세 번째. 아, 지금 밤 열두 시. 아, 저 찌가 쑥쑥, 어, 끌고 들어갑니다. 어, 어, 저쪽 갑니다. 찌가. 밤 열두 시가 넘었고, 아, 찌 올라오네. 하나 걸었네. 어휴, 씨알은 어때? 한 마리 걸었네요. <laughs> 지금 열두 시가 넘어서 지금 잠을 잘라 그러는데 지금 올라와 보니까 이제 찌가 쭉 올라와서 지금 다시 내려갔거든요. 한 마리를 거, 걸었습니다. 이거 보니까 뭐 씨알이 뭐 그렇게 뭐 월척 이상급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잠 좀 자고 내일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낚시를 좀 하고, 그리고 지금 참고로 이 가을이라서 지금 아직 날씨가 춥지가 않아요. 반바지 입고 있는데 제가 모기한테 한 몇십 방 물린 것 같아요. 지금 초저녁에 모기들이 <laughs> 엄청나게 많습니다. 남한강 쪽 오시는 분들 참고로 모기들 많다는 거 초저녁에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는 자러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남한강의 아침입니다. 네, 이제 철수를 하려고 이제 낚싯대는 좀 걷었고요. 그리고 우리 일행 여기 자리에 왔는데 어저께 입질이 아홉 시, 저녁 한 밤 아홉 시쯤에 폭발적인 입질이 왔다고 그래서 주호가 확인함차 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휴, 사심 월척, 월척급 되는 거 한 수 있고, 그러면 여덟 치, 아홉 치, 그 다음에 한 뭐 여섯 치, 일곱 치, 뭐 다양하게 있네요. 이 살림망이 꼭 왜 살림망을 이걸 쓰는지 내가 한 소리를 해야 되겠네요. 이 고기들 다 어차피 방생할 건데. 그리고 다른 일행분들, 일행분 자리에 거기도 나왔다 그러니까 거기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자리에 있다고?
예, 많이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이 자리에도 좀 어저께 좀 나왔다 그러니까, 저도 어저께 한 여덟 치급, 그 다음에 한 여섯 치급 한 두 마리 잡고 그냥 방생을 했는데, 여기는 뭐 아홉 시 넘어서 여기도 저 옆자리랑 마찬가지로 폭발적인 입질이 왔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주위 청소를 하고 지금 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철수를 합니다. 구월 이십팔일 날 우리 자연붕어 낚시 밴드 모임이 이곳에서 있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낚시차 어저께 제가 들려서 낚시를 했는데, 뭐 저는 그냥 잔씨알로 두 마리, 일행들은 좀 잡았네요. 잡고 철수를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으로 말씀드리는데 구독 한 번만 이렇게 살짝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